네, 저는 지금 시대가 발전하면서 스스로 느끼기에 지금 사는 이 공간 자체가 가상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가 이제 지금 현재 우리 디지털 세대에서는 그런 미디어 매체를 통해 듣거나 보게 되는 그런 복제물들이 원본의 가치를 능가하면서 그런 경계가 되게 모호해졌기 때문에 저는 가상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되면서 이제 미디어 매체, 즉 컴퓨터가 가지는 인공지능 같은 힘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그런 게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미 우리는 많이 지배를 당해 있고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사람들에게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상 속에서 이제 익숙하게 사용되고 있는 매체들, 그것들에서 이제 숨겨져서 이제 보여지지 않는 것들에 대한 움직임들, 그런 것들에 대한 새로움을 좀 포착하려고 노력하면서 이제 작품을 하게 되는데, 일단 시작하기 앞서 작품을 할 때 일단 제일 먼저 미래라는 기준을 조금 두면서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작품을 얘기할 수 있는 미적 가능성의 기준이 이제 의심의 체계에서 발생한다. 당연하지 않은 것이 당연할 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그것들을 조금 확실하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우리가 유흥으로 쉽게 소비하는 거를 소비하고 버린 것을 그분은 생계수단을 위해서 다시 주워서 그 돈으로 바꾸는데, 그 이게 이천십팔 년에 만든 건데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그때 폐지값으로 칠천이백 원으로 환산한다면은 이 칠천이백 원을 벌기 위해서는 백사십사 킬로그램의 폐지를 그분들은 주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폐지 줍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소외계층인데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 일에 대해서 그 가치를 우리는 쉽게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식하기 쉽게 수치화하여 제 작품 속에 표현해 보았습니다.